가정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가장 오래된 제도 가운데 하나이자 언약 공동체입니다. 가정은 특히 작은 교회로서 부모와 자녀들이 영향을 가장 많이 주고받는 공간인데요. 우리의 가정이 산돌로 세워져 가기 위해 우리는 무엇을 할 수 있을까요? 산돌로 세워져 가는 가정이 될 수 있도록 안산동산교회에서는 큰숨 맑은 샘 뒤편에 가족이 함께 예배드릴 수 있게 가정예배지를 준비하였습니다. 가정예배가 익숙치 않은 가정에서도 이것을 가지고 쉽게 활용할 수 있는데요. 가족이 함께 예배를 드린다면 가정을 선하게 이끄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. 첫째, 마음 열기. 마음 열기는 가정 예배를 위해 함께 준비하는 시간이에요.
하나, 둘, 하나, 둘, 하나, 둘.
둘째, 고백하기. 고백하기는 가족 중 한 명이 기도하고 가족이 함께 찬양하는 시간이에요.
같이 했습니다.
셋째, 경청하기.
그러자 하와가 임신을 하여
경청하기는 성경을 함께 읽고 질문을 중심으로 대화하며 경청하는 시간이에요.
코로나 빨리 없어지게.
넷째, 나아가기. 나아가기는 온 가족이 산돌로 세워져 갈 수 있도록 말씀을 적용하는 시간이에요. 가정예배를 통하여 산돌로 세워져 가는 동산에 속한 모든 가정이 되기를 축복합니다.